이번 시간에는 Lean한 개발 방법론 혹은 Lean Startup에 대해서 간단한 개념 그리고 AWS에서 build에 관련한 서비스들 그리고 측정에 관련한 서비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Lean한 스타트업의 방법론, Lean한 구성. 최근 들어서 agile한 방법론 그리고 비즈니스를 어떻게 상품을 개발을 할 건지에 대한 다양한 방법 프로세스들이 나오고 있는데, 최근에 많이 각광을 받고 있는 Lean한 혹은 Lean Startup을 위한 개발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an한 방법론 역시도 비즈니스와 상품을 개발하는 방법의 프로세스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현재와 같은 불확실성 속에서 제품이나 서비스를 효과적으로 만들어내기 위해 예를 들면은 프로토타입을 빠르게 만들고 그리고 이거에 대한 측정을 하고 고객의 피드백을 통해서 다시 배우고 개발하면서 상품을 진화시키는 하나의 방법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아이디어가 있을 거고요. 그거에 대해서 신속하게 만드셔야 되고요. 개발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거를 product 혹은 prototyping을 빨리 만들어 내시고요. 그거에 대해서 고객의 시장에 런칭을 한 다음에 측정을 빠르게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거를 통해서 그 데이터를 가지고 다시 배우고 또 다시 아이디어를 만들고 또 다시 build하고, 그래서 이렇게 선순환 구조의 형태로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봤던 폭포수 모델이라던가 다양한 이제 전통적인 방식의 모델과는 다르게 빠르게 product를 내야 되는 거고요. 이걸 통해서 시장 흐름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개발하고 다시 만들고 그 다음에 측정하고 이런 것들을 신속하게 빠르게 해야 되는 게 Lean한 방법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Lean한 방법론 중에서는 한 세 단계의 단계로 좀 나뉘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customer를 discovery 해야 되는 이제 첫 번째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디어 그리고 문제가 있다면은 이거를 해결 방안이라던가 아이디어를 최적화하는 단계이고요. 그리고 최소 존속 제품을 개발하는 단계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제가 만드는 서비스, 우리가 만드는 서비스에 그래서 최소 존속을 해야 되는 제품이 어떤 거가 있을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찾으셔야 되고요. 이거를 찾는 단계가 customer discovery의 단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카카오톡 같은 경우는 채팅이 MVP고요. 뭐 드랍박스 같은 경우는 저장소가 MVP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가 최소 존속을 해야 되고 이게 가장 중요한 key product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이 customer discovery에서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되는 하나의 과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MVP를 개발을 했다면은 그것들을 시장에 실제로 검증을 해보셔야 되고요. 그 개발한 솔루션을 시장에 검증해서 추후에 어떤 것들을 다시 피드백을 받아서 다시 또 discovery 할지를 이제 같이 가져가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두 번째 단계는 시장에서 검증하는 단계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검증하시고 이거에 대해서 사용자의 니즈라던가 뭐 다양한 요구사항들을 받아서 그것들을 다시 이제 개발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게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됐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customer creation에 대한 단계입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비즈니스를 구축을 하기 위해서 실제로 확장을 해야 된다라는 개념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확장이 되고 그리고 고도화가 되는 안정적인 비즈니스 구축 단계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AWS를 통해서 lean하게 개발을 많이 글로벌 업체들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사실은 이 개발을 신속하게 하고 그리고 최소 존속 제품을 어떻게 빠르게 만들고 그리고 그 아이디어를 AWS 플랫폼 위에서 어떻게 효과적으로 끄집어내고 측정하고 관리할 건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AWS에서 개발을 lean하게 하는 방법 중에서 다양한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개발을 하신다라고 가정하에 모바일 허브에 대한 서비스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최소 존속 제품 MVP를 여러분들이 찾으셨다면은 빠르게 시장에 이거를 개발을 해서 런칭을 하시고 그걸 다시 확인을 하시고 다시 피드백을 가지고 다시 또 개발을 하시고 이렇게 선순환 구조가 돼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MVP에 최대한 집중을 할 수가 있도록 그 뒤에 사실은 MVP 이외의 것들, 사용자 인증이라던가 storage, 그 다음에 backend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push, 그 다음에 컨텐츠 전송, 그 다음에 분석 등과 같은 모바일 앱용 기능들을 손쉽게 추가하고 구성하실 수가 있는 서비스가 모바일 허브라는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MVP에 최대한 집중을 하시고요. 그래서 사용자 인증 같은 컨텐츠 전송, 데이터베이스, 앱 분석은 모바일 허브를 통해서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최대한 빠르게 시장에 prototyping을 내놓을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인프라에 대한 배포라던가 관리에 대한 부담을 낮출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단일 통합 콘솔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손쉽게 device를 또 테스트하실 수도 있고 개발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바일 허브를 여러분들이 통해서 서비스를 구성하신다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기존의 뭐 인증에 관련한 부분, 데이터베이스에 뭐 admin이 없는데 그런 기능이 나는 해본 적이 없는데 이거에 대해서 모바일 허브가 대신 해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네트워크 레벨에서 컨텐츠를 손쉽게 사용자들께 전달을 해줄 수 있는 역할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이 구성한 MVP를 가지고 서비스화 시킬 수 있는 서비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모바일 서비스를 만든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모바일 허브가 좀 적합할 거고요. 하지만 최근에 들어서 IoT에 대한 그런 서비스 설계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IoT 서비스 역시도 AWS에서는 IoT 서비스 플랫폼을 통해서 서비스화하여 여러분들의 MVP에 최대한 집중할 수 있게끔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IoT device를 쉽고 안전하게 클라우드 어플리케이션 혹은 다른 이제 IoT device와 상호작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관리형 클라우드 플랫폼이고요. 뭐 앞에서 말씀드렸던 모바일 허브랑 비슷하게 그 여러분들의 MVP 이외의 것들, 뭐 인증이라던가 혹은 저장이라던가 혹은 분석 같은 것들을 IoT 플랫폼에서 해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비슷하게도 AWS 인프라를 딱히 여러분들이 관리하실 필요가 없고 AWS에서 이제 플랫폼화된 IoT 플랫폼을 통해서 확장성 있고 그리고 안정적이게 관리를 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이제 수집하고 처리하고 분석할 수가 있게끔 IoT 어플리케이션을 손쉽게 구축하실 수 있게끔 AWS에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양한 IoT 그런 시스템들이 있겠지만 뭐 자동차라고 했을 때 지금 현재 도로에 어떤 자동차가 얼마큼 있는지 IoT 여러분들이 서비스를 구성을 하고 있다라고 봤을 때는 데이터를 수집을 해서 저장을 해야 될 거고요. 당연히 데이터 수집이 되고 저장이 되고 분석이 돼야 되는 거. 그래야지 나중에 이 prototyping 이후에 측정을 해서 다시 개발을 하는 이제 선순환 구조가 될 건데 이런 것들을 AWS IoT 서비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제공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관리형 뭐 플랫폼들, 모바일 허브, IoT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코드를 실제 소스 코드를 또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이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이라던가 웹이라던가 뭐 다양한 여러분들의 서비스에 소스 코드들이 있을 건데 이 소스 코드들을 중앙에서 관리를 해주는 서비스가 이제 CodeCommit이라고 하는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private Git repository 서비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코드를 안전하고 그리고 버전 관리 같은 것들을 잘 관리해 줄 수가 있고요. 또한 중앙 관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손쉽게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WS 코드 자체를 뭐 아마존의 가용성이 높은 내결함성이 높은 S3 혹은 DynamoDB에 저장하고요. 그리고 repository에 이 소결합을 통해서 확장성, 가용성, 내구성을 높게 유지하고 여러분들의 서비스에 개발을 하거나 배포할 때 버전 관리까지 같이 제공을 해주다 보니 효율성 또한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code commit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의 소스 코드를 잘 관리해주는 하나의 시스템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code commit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중앙에서 코드를 버전 관리 그리고 제어를 하셨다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이 코드 자체를 어떻게 잘 배포를 할 건지에 대한 부분을 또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코드를 구축하고 테스트하고 배포를 신속하게 지원을 해주는 서비스고요. 코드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어플리케이션의 패치라던가 혹은 지속적인 통합 그리고 지속적인 전달을 가지고 올 수 있는 DevOps 방식의 하나의 서비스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Lean한 방법론 중에서 측정을 할 때 효과적으로 지원을 해줄 수 있는 AWS 서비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AWS에서 측정을 하는 방식 중에서 CloudWatch를 통해서 다양한 리소스에 대한 모니터링 그리고 측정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설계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 사실 CloudWatch가 가장 대표적인 사례인데 이전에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좀 더 다른 여러분들이 더 활용할 수가 있는 서비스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lasticsearch, 여러분들이 실제로 손쉽게 지금 현재 많이 대중적으로 많이 쓰는 Elasticsearch를 배포하실 수도 있고 운영하실 수도 있고 확장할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관리에 대한 리소스라던가 혹은 우리가 MVP에 집중을 하다기보다 이 관리 component에 좀 더 집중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물리적인 제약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Elasticsearch 자체를 손쉽게 배포하고 운영하고 확장할 수 있게끔 AWS에서 관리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 클라우드에서 Elasticsearch를 통해서 로그 분석, 실시간 어플리케이션 모니터링, click stream 분석에 효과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빅데이터 혹은 분석 시스템에서 Kinesis를 말씀드렸는데 Kinesis와 비슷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하나의 서비스고요. 여러분들의 특성에 맞게끔, 서비스의 특성 그리고 여러분의 노하우에 맞게끔 만약에 Elasticsearch를 기존에 활용하고 계셨다면 AWS에서도 Elasticsearch를 활용하시면 되고요.
혹은 뭐 Kinesis를 통해서 보다 실시간 스트리밍에 좀 더 최적화된 시스템을 활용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Kinesis를 활용을 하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이러한 비슷한 것들 역할을 가지고 있는 시스템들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셔서 서비스의 품질 그리고 측정에 좀 더 정확한 측정을 하실 수가 있게끔 AWS에서 다양하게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Elasticsearch와 많이 쓰는 게 이제 뭐 Logstash나 Kibana 같은 것들을 많이 쓰실 건데, 그걸 통해서 이 Kibana나 Logstash, Kibana 역시도 AWS에서 같이 제공을 해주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분석 및 시각화를 하여서 높은 수준의 데이터에 이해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높은 수준의 데이터를 이해를 하셨다면은 서비스에 당연히 검색 및 분석 품질이 올라갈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Elasticsearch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lasticsearch라는 거는 이제 로그가 만약에 발생을 하면은 뭐 Logstash를 통해서 Elasticsearch 쪽으로 수집을 하고요. 수집한 거를 indexing화 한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indexing화해서 추후에 서치를 할 때 이 indexing을 통해서 손쉽게 빠르게 searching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이후에 이제 Kibana를 통해서 웹 대시보드 형태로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당연히 뭐 Kinesis 혹은 뭐 AWS 콘솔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능하시고요. 그거는 여러분들의 노하우에 맞게끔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측정 방법 중에서 실제로 서비스의 측정도 측정이지만 여러분들의 예를 들면 비용 분석이라던가 어플리케이션의 성능 혹은 어플리케이션 성능 아니고 리소스에 대한 성능이라던가 보안이라던가 혹은 내결함성 이런 것들도 같이 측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서비스를 prototyping을 서비스 시장에 내놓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사용자에 대한 측정은 여러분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Elasticsearch나 Kibana 혹은 뭐 Kinesis, 그다음에 CloudWatch 혹은 뭐 모바일 분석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잘 측정을 하셨는데 이 가지고 있는 시스템에 대한 측정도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이제 나온 게 Trust Advisor라는 AWS 서비스고요. 여러분들이 구성한 인프라 시스템의 리소스를 비용 절감 그리고 성능 증대, 보안 개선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리소스를 최적화를 할 수 있게끔 다양한 모범 사례라던가 다양한 분석을 통해서 측정해주고 분석을 해주는 하나의 서비스고요. 그래서 크게 중요한 비용 그리고 성능, 보안, 내결함성 이 네 가지 범주에 대해서 권장사항을 제시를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Trust Advisor를 활용을 했을 때는 뭐 이렇게 비용 분석에 어떤 warning 메시지라던가 혹은 보안에 뭔가 심각한 이슈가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것들, 그리고 내결함성에 대한 부분, 뭐 잘 되고 있는지 혹은 위험인지 아니면은 지금 당장 고쳐야 될 필요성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대시보드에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핵심 점검 사항도 있고요. 권장 사항들 이런 것들 다 제공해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실은 AWS support 레벨에 따라서 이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 범위가 조금씩은 달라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비즈니스 레벨, enterprise급으로 활용하신다라고 했을 때는 이 모든 게 가능하시고요. 하지만 핵심 점검이라던가 뭐 기본적인 권장 사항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비즈니스 레벨이라던가 enterprise 레벨이 아니더라도 제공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효율적으로 여러분들이 구성한 resource를 최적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AWS 위에서 만약에 서비스를 하나를 런칭을 하고 prototyping을 하고 측정을 하신다라고 했을 때 단계가 만약에 많다면 이 단계별로 이거를 관리를 하기에 좀 더 효율적으로 관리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서비스가 이제 SWF라고 하는 workflow를 제어를 하실 수가 있는, 효과적으로 제어를 해줄 수가 있는 서비스고요. 그래서 분산된 어플리케이션 구성 요소들을 쉽게 작업 요청, 조정할 수 있도록 하는 웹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뭐 하나의 예로 들었을 때 뭐 저희가 온라인 commerce 뭐 시스템을 하나 만들었다라고 했는데 이 각각의 구성 요소별로 실제로는 별도의 이제 그 시스템이 있을 거고요. 이거를 효과적으로 사실은 관리를 하고 측정을 추후에 해야 되고 뭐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 코드 파이프라인 workflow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제어를 하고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여기서 이제 이 스텝 그리고 프로세스들이 넘어갈 때 뭐 다양한 AWS 콘솔이라던가 API를 통해서 제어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하나의 예를 들었을 때 쇼핑몰에서 여러분들이 주문을 하게 되면 주문 확인되고 그 결제에 대한 프로세스 시스템에서 확인을 하시고요. 이 다음에 예를 들면 창고 직원이 배송 진행을 실제로 물리적으로 수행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이게 자동화가 사실은 여기까지는 많이 시스템화가 잘 돼 있고, 하지만 이 배송 진행은 뭐 창고 직원이 출근해서 그날 아침에 확인해서 list up 한 다음에 가서 이제 창고에서 물건을 이제 꺼내 오고 배송 요청을 해야 되는 건데, 이런 것들 역시도 사용자가 창고 직원의 모바일 device에 여러분들이 noti라던가 혹은 이메일을 통해서 자동으로 이런 것들을 뭐 푸시 알람이라던가 메일 alert 같은 거를 줄 수 있게끔 자동화시킬 수 있는 하나의 workflow 기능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 창고 직원이 지금 현재 들어오는 실시간으로 들어오는 결제 요청 그리고 배송 진행 요청을 맞춰서 움직이면은 추후에 고객이 상품을 수령할 수 있는 시간이 짧아지는 거고, 이게 여러분들의 서비스 품질에 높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뭐 물리적인 공간에 있는 이제 직원들의 AWS 그런 모바일 푸시라던가 이메일 기능을 통해서 이제 workflow 형태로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 그래서 미디어 processing 혹은 이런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창고 직원에 대한 뭐 workflow까지 같이 제어를 할 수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여러분들이 구성을 분산된 어플리케이션의 구성 요소를 쉽게 잘 관리를 하고 있다면은 추후에 측정을 하거나 추후에 별도의 시스템을 또 사용자의 니즈에 맞게 개발을 할 때 보다 간편하고 보다 손쉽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lean한 개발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lean한 스타트업 혹은 lean한 방법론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실제로 가장 중요한 게 프로토타입을 만들어서 빠르게 측정하고 고객의 피드백을 통해서 다시 배우고 다시 개발하고 그리고 그렇게 상품을 계속 진화시키는 하나의 방법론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배우고 그 다음에 개발하고 측정하고 이런 세 가지의 구성 요소들이 선순환 형태로 계속 움직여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개발을 빨리 신속하게 하기 위한 AWS에서 제공하는 서비스 중에서는 모바일 허브라는 이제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의 MVP를 최대한 여러분들이 집중할 수 있게끔 지원해주는 서비스가 있었고요. IoT 역시도 여러분들의 MVP에 최대한 집중할 수 있게끔 AWS에서 관리 component들을 관리를 해주고 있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MVP 개발에 집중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또한 코드 관리라던가 혹은 코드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지속 가능한 지속적인 배포를 할 수 있게끔 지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측정을 위한 방법 중에서 다양한 서비스가 있었는데, 첫 번째로 뭐 CloudWatch는 뭐 전 시간에 설명을 드려서 이번에 따로 설명드리진 않았지만 여러분들이 리소스 관리라던가 혹은 서비스 트래픽에 대한 측정, 그리고 다양한 뭐 인프라 리소스에 대한 측정, 모니터링에 대해서 CloudWatch를 통해서 하실 수가 있고요. 또한 이 데이터를 가지고 indexing화해서 손쉽게 여러분들이 찾으시고 분석하실 수 있게끔 Elasticsearch라던가 혹은 뭐 Kinesis를 통해서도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리소스 인프라를 최적화할 수 있는 Trusted Advisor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Lean하게 성능과 기능에 대한 테스트 및 측정 방법을 빠르게 수행하실 수가 있습니다.